안녕하십니까, 목우산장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참빗살나무의 열매입니다. 요즘 이렇게 참빗살나무의 그 열매가 아주 아름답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 참빗살나무의 열매는 낙엽이 된 후에도 겨울 동안에 이 열매가 달려 있어서 아주 아름다운 그 나무입니다. 그 참빗살나무는 노박덩굴과의 식물이고 낙엽 활엽수입니다. 그리고 그 이제 숲 주변의 소규모로 자라는 나무인데 분포 지역이 북한의 그 황해도에서 제주도까지 넓은 그 지역에 분포하고 있는 식물이기도 합니다. 그 참빗살나무라는 이름은 옛날에 이 나무로 그 머리를 빗는 참빗을 만들었다고 해서 이 이름이 참빗살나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. 그리고 이른 봄에 그 녹색의 꽃이 피는데 꽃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이 참빗살나무의 그 꽃말이 아주 특이합니다. 위험한 장난이라고 하는 꽃말을 가지고 있는데 왜 위험한 장난이라는 꽃말을 붙였는지는 참 <laughs> 짐작하기가 좀 힘듭니다. 그 참빗살나무는 그 한방에서는 그 껍질을 벗겨서 말려서 약으로 쓰는데 생약명을 사면목이라고 합니다. 그 그렇지만 그 우리가 그 이 참빗살나무 열매도 그 효능이 좋습니다. 이 열매를 이제 채취해서 말려서 차로 달여서 마실 수도 있고 또 분말을 내서 사용하기도 하는데 요즘은 그 건강식품으로 이 참빗살나무 열매를 그 활용하는 경우도 이제 많습니다. 그 참빗살 나무의 그 열매의 그 또 그 효능이 많습니다. 그 효능 중에 하나가 항염작용을 합니다. 그리고 항산화 작용도 있습니다. 그리고 미-, 중요한 것이 그 면역력 강화입니다. 그, 그 풍부한 그 미네랄이 그 많은 그 함유가 돼 있어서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그 이제 그 건강한 우리가 그 간 건강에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. 그리고 피부 건강에도 좋고 호흡기 질환을 개선해 주기도 합니다. 그리고 소화기에도 작용을 하는 것이 참빗살나무 열매의 그 효능입니다. 그, 그 성질은 차고 맛은 쓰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참빗살나무의 그 효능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우리가 그 한방에서는 껍질을 사용하지만 이 참빗살나무의 그 열매에도 그 효능이 있다는 것이 많이 밝혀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분재로 만들면 아주 그 아름다운 나무인 이 참빗살나무입니다. 그런데 이 분재로 이 키우는 분들은 이 나무의 이름을 진궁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이 참빗살나무의 분재를 진궁 분재라고 이렇게 부릅니다. 오늘은 목우산장에 분재로 키우고 있는 참빗살나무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